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1년 뒤 오늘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대구 경북민들이 생각하는 차기 대통령은 누구일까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2위와 큰 격차로 선두를 달렸습니다. KBS 대구방송총국과 영남일보가 공동조사한 여론조사 결과 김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1년 앞으로 다가온 대통령 선거, 대선 후보 적합도를 물어봤습니다. 윤석열 51.8%, 이재명 13.6%로 1, 2위 격차가 4배에 이릅니다. 다음으로 홍준표 11.5%, 이낙연 6.5%, 유승민 3.6% 등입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총장직에서 사퇴한 것에 대해선 잘한 결정이다 69.3%, 잘못된 결정이다 20.1%로 답했습니다. 윤 전 총장이 정계에 진출하는 것에 대해서는 71%가 찬성했습니다. 반대는 20.9%였습니다.
사퇴 하루 전 대구를 방문한 것이 지지율 변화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다만 서울, 부산 보궐선거 이후 향후 정계 개편에 따른 지지율 변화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되어집니다.
정부 여당이 검찰개혁 방안으로 추진 중인 중대범죄수사청 신설과 검찰의 수사권 폐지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찬성 25.1%, 반대 62.6%로 정부 여당의 검찰개혁 방안에 거부감이 더 컸습니다. 지역민들의 정당 지지도를 알아봤습니다. 국민의힘 62.3%, 더불어민주당 14.5%로 나왔고 11.2%는 지지정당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KBS 뉴스 김영재입니다.